빌립보서 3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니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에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빌립보서 3장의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라고 말씀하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뻐하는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다면 왜 기뻐해야 되는가?
옷을 사면 하루가 기쁘다고 하고 집을 사면 1년이 기쁘지만 예수님을 만나면 평생이 기쁘기 때문입니다. 기뻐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지금 바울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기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는 감옥에 있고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사실 있었지만 그는 그 인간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감옥에서 주어진 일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육체를 신뢰할 수 있고 자신의 커리어나 자신의 출신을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할례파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가 감옥에서 나오는 데 있어서 그의 출신 성분과 그의 배경이 그를 감옥에서 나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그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8절 말씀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 육체를 신뢰하면서 사라져가는 기쁨, 계속해서 무언가를 해야 생겨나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서 생겨나는 기쁨, 그 기쁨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님이 기쁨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지금 감옥에 있고 또 어려움을 당하지만 자신에 대해서 이것이 맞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과정이 힘들더라도 그 끝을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그 끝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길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 하지만 그 끝은 멸망이요. 좁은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정이 결과를 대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과정이지 결과를 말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과정이 좋아야 결과도 좋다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정을 보고 결과가 너무 세상적이기 때문에 또 그런 과정이 또 도덕적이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분과 대화를 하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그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가진 것, 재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자는 그만큼 열심히를 다했다. 그런데 가난하면 자신은 게으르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부자를 동경하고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은 자신의 인생이 안 행복하다고 합니다. 아침에 사실 그분은 아침 5시에 일어나서 기상하고 빈틈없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자신은 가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생각에 판단에 보면은 자신은 게으른 거죠. 세상의 가치관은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감옥에 갇힌 바울은 실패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직 그것이 끝이 아니다. 바울이 바라보는 것은 과정이 아니라 결과이며 표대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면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 그 표대가 하나님이면 모든 과정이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과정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그 과정이 바울은 죽음까지도 그 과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본 것처럼 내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하고 사는 것도 유익하니라. 왜냐하면 죽음까지도 하나님을 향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표대는 우리의 삶에 있지 않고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과정이고 또 우리의 삶을 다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표대가 하나님이라면 모든 과정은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의 표대가 우리의 세상과 넓은 문이라면 우리의 모든 과정은 과정이 너무 좋고 기쁨이 됐을지라도 금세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최근에 김혜자 선생님이 백상예술대학 수상소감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나도 좋아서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내 삶은 <clears throat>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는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당신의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부자는 새벽 공기와 뜨는 태양을 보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이 만드신 것에 감탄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과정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생각을 넓히고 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힘든 것도 눈이 부시고 정말 지루한 인생도 달콤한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 바울이 인상적인 말을 하는데 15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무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히 이룬다라는 말은 표대를 향하여 가고 있다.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서는 것, 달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정말 멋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세상 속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또 힘든 과정이 있지만 달리 생각하며 견디어내는 것, 하나님이 주신 일에 대해서 견디어내고 버티는 것, 그것이 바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일이고 표대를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표대가 하나님이니 생각은 조금 달리 생각해도 됩니다. 흔들리며 쓰러지며 아픔을 겪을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목표, 그 대상, 그 하나님을 바꾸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일어날 힘을 주시고 그 달려갈 그 길을 가게 만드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과정이 힘들지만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삶을 달리 생각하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보면은 바울은 계속해서 기뻐해라, 기뻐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기쁨의 조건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것은 잊어버리는 것, 한 일을 뒤로 하는 것, 과거의 영광이나 과거의 상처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을 잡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보면은 12절과 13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말씀합니다. 과거의 영광과 상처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을 잡는 것, 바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주어진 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관점을 바꾸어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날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비추는 그 영광의 빛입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찬송할 것이니라. 야고보서 5장 13절에 즐겁거나 힘들거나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두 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기쁨과 즐거움이 하나님 앞에서 달리 생각할 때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고, 너무 기쁘다고 너무 슬프다고 너무 힘들고 외롭다고 푯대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입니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만 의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때마다 철마다 열매와 잎사귀를 내는 것입니다. 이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눈이 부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실지 저 역시 사실 이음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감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거죠. 이 작은 이음교회가 여러분에게는 큰 상급이 될 것입니다. 정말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섬기는 것들이 정말 큰 상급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기뻐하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놓치지 말고 주님 앞에 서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을 주님 앞에 달리 생각하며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다 힘들고 변하고 어렵지만 우리가 보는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푯대를 우리가 놓지 않고 그 푯대를 바라보며 끝까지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게 하시고 우리를 달리 생각하게 하시고 생각을 넓혀주시고 마음을 넓혀주시고 뒤의 것들을 붙잡지 아니하고 과거의 영광이나 상처에 사로잡혀 있지 아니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의 마시는 공기와 만나는 사람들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고통까지도 하나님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삶을 드리며 오늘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비추며 우리가 기뻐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이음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생업 위에, 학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때요. 우리 여성 공동체를 위해서.